7월 23일 목요일 이사야 9장 8절에서 10장 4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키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인도를 받는 자들이 멸망을 당하는도다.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의 장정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그들의 고아와 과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대저 악행은 불타오르는 것 같으니 곧 찔레와 가시를 삼키며 빽빽한 수풀을 살라 연기가 위로 올라가게 함과 같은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이 땅이 불타리니 백성은 불의 섭과 같을 것이라. 사람이 자기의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주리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각각 자기 팔에 고기를 먹을 것이며 므낫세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므낫세를 먹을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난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느냐? 포로된 자 아래에 굽으리며 죽임을 당한 자 아래에 엎드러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아멘.
이전까지 남유다에 대한 예언이 계속되었고 이제 본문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먼저 8절과 9절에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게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는지, 그리고 그 선지자들을 통해 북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싶어 하셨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은 귀를 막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마음이 완전히 교만해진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그것이 10절 말씀의 의미입니다. 벽돌이 무너졌으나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겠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합니다. 무너져도 다듬은 돌로 쌓는다는 것은 경제력을 의미를 하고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겠다고 하는 것은 레바논과의 외교 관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곧 아무리 역경과 난관이 와도 재정이 많아 경제력이 풍부해도 외교로 풍부하고 외교로 그 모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다는 자기 확신입니다. 그러나 이사야의 주제를 통해 하나님은 이러한 생각을 정말로 혐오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본분이지만 그렇지 않고 자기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 실로 우리의 모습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안위를 누리려 하고 평안하려고 하는 것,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이러한 죄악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11절과 같은 일을 일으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아람왕 르신은 북이스라엘과 가장 두터운 동맹관계였습니다. 너무나 동맹관계가 두터워 그 아람과 함께 동맹을 하고 형제 국가인 남유다에 침략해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이 의지하던 그 아람을 먼저 치고 그 아람을 속국화해서 12절에 앞에는 아람, 뒤에는 블레셋 사람을 일으켜 침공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럼에도 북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그 누구도 확실히 알지 못합니다. 그 이유를 14절에서 16절에 나타냅니다. 바로 백성을 인도하는 자, 곧 지도자와 선지자가 모든 백성을 미혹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맡은 자들과 사회에서의 스승과 지도자들은 주님 앞에서 깨어 있어야 하고 늘 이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17절부터는 모든 백성이 타락했기 때문에 아무리 백성 중 잘난 사람이든 아니면 하나님이 반드시 긍휼히 여기셔야 하는 고아와 과부들까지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본문의 맥락에 의하면 그들마저도 백성의 지도자들 때문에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18절 말씀은 이 백성이 저지른 죄악, 더욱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의 10장 1에서 2절에 있는 그 불의한 법을 만들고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고 고아와 과부를 학대하는 것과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그 모든 죄악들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북이스라엘 스스로의 죄악들로 마치 불이 숲을 살라버리는 것 같이 숲을 살라 연기가 나게 했으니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불살라 버리겠다고 경고하십니다. 19절에서 21절에 나오는 완전히 불사른다는 것은 동족끼리 살해하고 너무나 굶주려서 자신의 팔이라도 먹고 싶게 만든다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열왕기하 17장 5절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 성을 3년 동안 포위해서 점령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짧게 기록하고 있지만 포위 공격의 참상을 기록한 예레미야애가 4장 10절은 부녀들이 자기 손으로 자기 자녀를 삶아 먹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겪었을 참상에 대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끌려간 지도자들은 본문 10장 4절에서 같이 포로된 자들과 죽임당한 자 아래에서 엎드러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무리 잘 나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지 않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 인간은 실로 풀이라는 사실을 본문을 통해 선포합니다. 이사야 40장 8절의 말씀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님의 말씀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실로 풀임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자랑할 것도 내세울 것도 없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을 자랑하게 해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해주시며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